안녕하십니까. 레그넘 투자자문입니다. 간만에 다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최근에 시장이 살짝 변동성이 좀 높아지고 있는데요. 세 가지 주요 이슈를 좀 꼽아보면 그동안에 엔비디아를 필두로 해서 엄청난 상승을 기록했던 AI 관련 붐이 이 주가에 과하게 반영이 된 게 아니냐. 다시 말하면 AI 관련주들의 버블이 형성된 거 아니냐는 다소 좀 성급한 목소리가 있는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지난 2월 달에 발표된 소비자 물가지수 그리고 생산자 물가지수가 월별로 다시 좀 재반등을 하면서 향후에 인플레이션 추세가 이게 좀 걱정이 되는 듯한 이런 그 심리가 팽배해지면서 그와 연계해서 세 번째, 연준이 오늘 FOMC를 하고 있죠. 오늘부터 내일까지 이틀 하고 있는데 향후에 그 연준의 금리 향방, 금리를 몇 번 인하시킬 건지 또 언제부터 인하시킬 건지에 대한 갑론을박이 심해지면서 시장이 조금 변동성을 보이고 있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미국 시장을 보면 사상 최고치를 다시 또 갈아치웠죠. 이러한 세 가지 정도에 대해서 저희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향후에 어떨 건지에 대해서 의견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페이지를 보시면 가장 큰 그림으로 볼 때 미국의 유동성은 아직 풍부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좌측 그래프를 먼저 보시면 우리가 그 한 국가의 통화량 추이를 볼 때는 협의의 통화, 다시 말하면 M1이라고 하고요. 광의의 통화 M2라고 하는데, 광의의 통화가 M1 협의 통화에다가 단기, 다시 말하면 2년 미만의 예적금이라든가 금융상품에 투자된 자금들을 산입을 한 게 M2 광의의 통화입니다. 좌측에서 보시는 것처럼 M1과 M2의 차이가 다시 말하면 자본시장의 유동성으로 전용이 될 수 있는 자금의 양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자본시장에서 유동성으로 활용될 수 있는 통화량은 여전히 풍부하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좀 더 자세한 그 지표를 보면 오른쪽에 liquidity proxy라고 해서 유동성 지표라는 게 따로 있습니다. 이 유동성 프록시라고 하는 것은 연준의 총 자산 규모에다가 BTFP, Bank Term Funding Program이죠. 그 잔고, 그리고 거기에서 지준금 규모와 역레포 잔고를 빼면 시장에서 통용되고 있는 유동성의 양을 우리가 가늠할 수 있다는 것이거든요. 주황색 S&P 500 상승 최근에 추세를 보이고 있고, 그에 따라서 유동성 프록시 자체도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는 걸 보시면 실제로 자본시장의 유동성 상황이 아직은 여유가 있다라고 우리가 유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3페이지를 보시면 가장 중요한 게 뭐니 뭐니 해도 그 펀더멘탈이 가장 중요한 것은 기업 이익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각 업종별로 FactSet에서 지난 3월 중순에 나온 그 향후 23년부터 24, 25년까지의 기업 이익 그리고 매출 성장 예상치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좌측 상단과 하단에. 중요한 것은 기업 이익이기 때문에 기업 이익만 먼저 한번 보면 11개 업종, infotech부터 등등해서 리얼 에스테이트까지 2023년, 4년, 25년까지 향후의 기업 이익이 어떻게 될 거냐라는 전망치인데요. 빨간 점을 찍어놓은 infotech, consumer discretionary 등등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특히 infotech나 커뮤니케이션 서비스가 소위 우리가 빅 테크라고 하는 M7이 속해 있는 업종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업종들이 하락하는 추세도 있고 상승하는 추세도 있긴 하지만 여전히 빨간 점선을 저희가 그려놓은 것처럼 그 10% 이상 상승세를 꾸준하게 유지하는 업종이 대부분입니다. 물론 제 오른편에 유틸리티나 부동산 리얼 에스테이트는 10% 미만 영역에서 머물고 있죠. 왜 그러냐면 이 두 가지 업종은 금리에 좀 민감한 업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연초 이후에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것처럼 올 하반기 이후에 금리가 하향 안정화됐을 때 가장 상승 탄력이 좋을 만한 섹터는 단연 부동산 리얼 에스테이트라고 보고 있다는 말씀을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오른쪽에 엔비디아를 필두로 해서 엔비디아가 사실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였죠. 그래서 일각에서는 상승 여력이 더 있는지 이제 좀 빠지지 않을지 이런 우려감이 항상 있습니다. 늘 그런 우려감은 있죠. 그래서 지난 22년부터 23년까지 기업 이익이 주요 M7 종목별로 얼마나 상승했는지, 애플부터 보시면 애플이 지난 2년 동안 기업이익 15% 상승, 마이크로소프트가 28% 상승 등등해서 아마존이 52% 상승, 테슬라가 8% 상승, 엔비디아가 무려 231% 상승을 했습니다. 대신 빨간 점 선으로 그려놓은 토탈 리턴이라고 이게 주가 상승률이거든요. 다만 주가 상승률은 2022년 초부터 지난 3월 19일 어제까지 주가를 반영해서 계산을 해봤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테슬라는 가격 인하 등등이나 뭐 중고차 가격 중에 전기차 가격이 많이 하락했던, 뭐 오늘 제가 전기차에 대한 자세한 말씀을 드리지 않겠지만 그런 것들을 반영해서 테슬라 주가는 상당히 많이 빠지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세진 않을 것 같고요. 오히려 하향 추세가 계속되지 않을까 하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반면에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어마어마한 주가 상승에도 불구하고 이 가장 오른편 바 차트에서 보시는 게 엔비디아인데요. 지난 2년 동안 기업 이익이 230% 상승했는데 지난 1년 2년, 지난 3월 19일까지 2년 3개월 동안 주가 상승률이 약 200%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회색 수치로 보여드리는 것처럼 multiple이 오히려 마이너스 35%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직관적으로 기업 이익 성장세를 주가 상승세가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며칠 전에 젠슨 황이 나와서 이제 향후의 먹거리 등등 발표하면서 저희가 판단할 때는 이 인공지능 관련된 주, 엔비디아를 대표해서 이 관련 주가들은 향후에 시장 지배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더 공고해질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이익 성장은 더 빨라질 것 같고 주가 상승은 충분히 더 여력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여담으로 좀 드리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엔비디아를 놓고 보더라도 지난 2년 동안의 기업 이익 성장세를 주가가 아직 반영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향후에 주가 상승 여력은 아직 충분하다고 저희는 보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경제학을 전공한 입장에서 보면 여러 가지 거시 지표 중에 저는 개인적으로 생산성이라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지표라고 보고 있습니다. 4페이지에서 보시는 것처럼 직관적으로 파란색이 미국의 분기별로 발표하는 비농업 생산성이고요. 역시 비교를 좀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Fed가 가장 중요시하는 core PCE를 PCE 물가 지표를 분기별로 그래프한 것입니다. 직관적으로 보시면 생산성이 향상될 때 물가는 하락하죠. 다시 말하면 생산성이 하락할 때 물가는 뜨는 것입니다. 이게 아주 쉬운 개념인데, 생산성이 향상된다는 얘기는 한 단위의 생산 요소를 투입하고도 과거에는 하나의 제품을 생산했다면 생산성이 향상됐을 때는 한 단위 생산 요소를 투입하고도 2개, 3개, 4개 이상의 제품을 생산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물가 상승 압력은 자연히 하락할 것이고 경제의 질, 산업의 질, 생태계의 질적 성장이 훨씬 더 배가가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경제 체질 자체가 굉장히 고도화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2022년도 상반기 이후에 미국의 생산성이 점점 상향하고 있다는 얘기는 뭐 주가든 미국의 경제 성장률이든 또 그런 경제 성장의 어떤 질적 측면이든 상당히 개선되고 있다 하는 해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생산성을 얘기할 때 인공지능을 빼놓을 수가 없죠. 인공지능의 파급 효과는 다방면에 걸쳐서 일어날 수 있지만 이 생산성 측면에서만 보면 거의 기하급수적으로 생산성 향상에 기여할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그 다음 5페이지를 보시면 최근에 가장 핫한 인공지능 이슈인데요. 이것도 역시 생산성 향상이 기하급수적으로 기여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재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5페이지에서 보시는 좌측 그림은 세계 최대 컨설팅 회사인 맥킨지에서 올 초 1월 19일 날 보고서를 발간을 했는데, 거기서 향후에 생성형 인공지능에 의해서 생산성 향상 효과가 얼마나 될 거냐라는 것을 수치화한 그림입니다. 왼쪽 그래프 상단에서 보시는 대로 생산성 향상의 효과가 수치적으로 3조 4,420억 달러 규모에 달한다는 것이죠. 오른쪽 그래프는 뭐 복잡하니까 간단히 설명드리겠는데, 그러니까 21개의 세부 업종별로 그 업종별 업무 분야별로 인공지능을 적용함으로써 생산성 향상 효과가 약 2,600 billion에서 4,400 billion에 달한다는 것이고요. 이에 따라서 revenue 상승 효과가 매년 적은 데는 1에서 크게는 10% 이상 성장할 거다, 상승할 거다라는 수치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맥킨지라고 하는 회사가 뭐 그냥 이렇게 추측해서 수치를 쓰진 않을 테니까요. 실제 인공지능이라는 것이 산업 전반에, 경제 전반에 얼마나 큰 파급 효과를 가져올지는 한번 즐거운 마음으로 enjoy를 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미국의 이제 물가, 최근에 문제가 좀 되고 있는 인플레이션 추이를 한번 보시죠. 6페이지 좌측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CPI와 PPI, 생산자 물가지수, 소비자 물가지수, 그리고 PCE 물가지수를 같이 그려놓은 겁니다. 2019년도부터 쭉 그려놨는데요. 동그라미 쳐놓은 부분에 파란색 점선이 Core PCE 6개월 평균 물가 추이고요. 주황색 점선이 핵심 생산자 물가 Core PPI 지수입니다. 지난 2월 달에 이 두 개가 살짝 위로 올라가면서 시장이 변동성이 있었고, 그 이유를 살펴보면 잘 아시는 대로 물가가 생각보다 sticky하네, Fed가 정책금리 인하를 빨리 하지 않을 것 같은데 하는 횟수도 당초 한 6회에서 한 3회 또는 2회 정도로 이렇게 많이 줄어든 상태입니다. 이게 촉발을 시켰는데, 저희가 생각할 때는 다른 여타 헤드라인 CPI, 헤드라인 PPI 이런 것들을 보신 것처럼 연간 추이는 계속해서 하향 안정화 되고 있는 추세에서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지난 2월 달에 발표된 살짝 상승해서 발표된 수치가 월별 month-on-month 수치거든요. 지지난달 제가 뭐 유튜브에 나와서 그런 표현 드렸는데, 이 물가 지표라고 하는 것이 월별로 들쑥날쑥 할 수 있습니다. 월별로 들쑥날쑥 하는 걸 가지고 추이를 가늠한다는 것은 조금 억측이라는 얘기죠. 저희가 최초로 아마 이 지표를 쓰고 있는 것 같긴 한데, 2022년도부터 코인베이스의 CTO였던 발라지 스리니바산이 웹 3.0 개발자들한테 이 물가 지표라고 하는 것이 후행하니까 실시간 물가 지표를 한번 블록체인 기반으로 만들어봐라라고 해서 발표하고 있는 것이 Truflation이라는 지표고요. 이 Truflation이라는 지표가 JP모건이나 골드만삭스라든가 뭐 초대형 금융 투자기관에서 물가를 언급할 때 매번 사용을 하고 있는 비교적 신뢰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 이 정확도가 굉장히 높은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참고로 이 Truflation은 약 200만 개의 지표를 매일매일 블록체인 기반으로 산입을 해서 1년 CPI, YOY 물가 상승 지표를 실시간으로 발표하는 수치입니다. 어제 현재로 보면 2.13이거든요. 그런데 재밌는 것이 좌측 그래프 동그라미 쳐놓은 지난 2월달 그래프 부분하고 이 Truflation에서 제가 살짝 빨간 표시해 놓은 부분을 보시면 2%대로 떨어졌다가 지난 2월달에 Truflation이 2.3, 4%로 다시 살짝 뜹니다. 그러다가 3월 접어들면서 1%대 중반으로 쑥 떨어졌다가 최근에 다시 2%대로 올라왔거든요. 이 추세를 그대로 적용을 하면 아까 지난 2월달에 발표한 CPI나 PPI를 보면 살짝 떴지 않습니까? 이 Truflation도 2월달 지표를 보면 살짝 추세가 뜨는 추세죠. 그러니까 같이 간다는 얘기죠. 물론 CPI나 PPI가 후행하니까 Truflation을 먼저 놓고 추세를 판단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추세를 그대로 적용한다고 하면 3월달 접어들면서 Truflation이 다시 1%, 1.6%대로 쑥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걸 감안하면 3월이나 4월 이후에 4월부터의 이 CPI, PPI는 다시 하향 안정화 추세로 접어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그 다음 페이지에서부터 살펴볼 소비자 물가지수의 세부 항목 중에 큰 영향이 있는 몇 가지를 계속 살펴볼 텐데 그것들만 보더라도 물가 안정세는 향후에 지속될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바로 좀 살펴보면 7페이지에 미국 CPI 바스켓의 그 세부 항목을 정리해 놓은 것이 지난 2월 발표된 CPI 테이블 오른쪽 그래프고요. 왼쪽에 그 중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 주거비, 그리고 유가는 제가 따로 그 그림을 준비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 미국 같은 경우는 중고차 가격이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이 두 가지를 좀 살펴보기 위해서 준비한 차트고요. 사실 그 지난 2월 달에 발표된 월간 CPI 상승의 가장 큰 요인은 오른쪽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유가, 주거비, 그리고 중고차 가격 등이었습니다. 주거비를 오른쪽 왼쪽 상단에서 먼저 보면 왼쪽 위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 CPI 바스켓 내에 주거비 항목을 1년에서 1.5년 선행하는 민간 지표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질로우 지표인데요. 좌측 상단에서 보여드리는 빨간색 그래프가 질로우 지표입니다. 이 지표가 2022년 2, 4분기 이후에 계속해서 하락세를 보인 이후에 작년 하반기부터 살짝 정체 수준에 접어들었거든요. 따라서 CPI 내에 있는 주거비 수치도 올 하반기까지 하락세를 계속 보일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중고차 가격 아래 그래프인데 중고차 가격의 경우를 놓고 보면 역시 민간 지표의 마나임 중고차 지수라는 게 있어요. 이게 가장 설명력이 높은 지표인데요. 왼쪽 아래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2022년도 초반 이후에 이 마나임 중고차 지수도 계속 지속적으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참고로 월가에서 발표된 데이터들을 보니까 이 중고차 종류 SUV, 뭐 전기차 등등에서 쭉 보니까 그 작년 이후에 전기차 중고차 가격이 가장 많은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고 해요. 실제로 중고차의 어떤 효용성은 많이 떨어진다는 것이죠. 전기차 같은 경우는. 왜냐하면 새로 나온 전기차가 신기술을 계속 탑재하고 그 속도가 더 빨라질 거기 때문에 기존에 생산됐던 그 오래된 중고차에 대한 수요가 생각보다 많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것들을 감안하더라도 중고차 가격이 CPI 바스켓에 미치는 영향은 점점 더 약화되지 않을까. 그래서 결국은 물가도 하향 안정화될 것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 물가 지표라고 하는 것을 아까도 살짝 언급드린 것처럼 크고 긴 흐름을 봐야지, 이를테면 그 연간 또는 YOY를 봐야지 월별로 month-on-month 수치를 단기적인 움직임을 보고 투자 전략을 길게 가져간다는 것은 오히려 오류를 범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혹시 몰라서 글로벌 상품 commodity 시장 추이를 한번 들여다보고 싶어서 한번 차트를 준비했는데 8페이지를 보시면 가장 좌측 상단 좌측 그래프 GSIS는 골드만삭스에서 발표하는 commodity index 종합 원자재 지표고요. 금, 은, 구리 등등에서 밀까지 쭉 최근 10년 동안의 기간 수익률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재밌는 것이 최근 1년 각 주요 원자재 가격들의 상승세를 보시면 내추럴 가스 오히려 마이너스 한 28% 하락했고요. Soybean 마이너스 20%, 밀이죠. 마이너스 31% 하락. 구리가 5% 상승에 불과했습니다. 지난 1년 동안. 대신 이제 안전자산이라고 하는 금이나 은이 조금 뜬 건 뭐 감안하시면 될 것 같고, crude oil, 원유가 역시 많이 떴죠. 70불대에서 지금 80불 중반대까지 떴으니까 한 24%. 물론 이 crude oil 가격 상승한 것이 앞서 살펴봤던 CPI 내 에너지 가격 상승에 좀 기여를 많이 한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 유가를 비롯해서 구리 가격 비롯한 주요 원자재 가격이 좀 상승을 하고 있죠. 우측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물론 중국 경기 회복 때문이라는 견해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제가 뭐 이 시간을 빌어서 중국 얘기를 깊게 하는 자리는 아니니까 간단히 말씀드리면, 중국 경기 회복이 원자재 가격의 중장기 추세까지 영향을 줘서 전 세계 인플레이션 추이까지 영향을 크게 미칠 정도는 아니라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글로벌 supply chain에서 차지하는 어떤 비중 의미가 과거 대비 상당히 많이 하락됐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우측 그래프에서 역시 보시는 것처럼 2022년도 이후에 1년 반 동안 약 한 3, 40% 하락을 한 이후에 현재 최근에 좀 뜬 게 절반 수준에 미치지 못하고 있는 상승세를 보이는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가 상승까지 원자재 가격 상승세가 조금 된다고 해서 뭐 글로벌 인플레이션 또는 특히 미국의 물가 상승세에 큰 영향을 미칠까 하는 걸 좀 더 지켜봐야 되겠고, 저의 지금 감으로는 그렇게 큰 영향은 없지 않을까. 그리고 자료에는 저희가 제시하지 않았는데 유가 상승에 따라서 지난 23년도 하반기 이후에 미국의 rig count라고 합니다. 원유 굴착기 숫자라고 하잖아요. rig count가 바닥을 치고 계속 상승하는 상황입니다. 미국 내 원유 생산량이 계속해서 상승 중이라는 점, 그리고 2017년인가로 기억하는데 그 이후에 전 세계 원유 생산량 1위를 달리고 있는 미국이라는 점 등을 감안을 하면 유가 상승세가 강하게 지속될 거다. 이거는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 않을 것 같아요. 또 지정학적 갈등 때문에 유가가 많이 뜰 거다 이런 우려가 있긴 한데 과거에는 물론 그랬으니까요. 그런데 지난 뭐 2, 3년 전부터 우크라이나 전쟁이든 중동 갈등이든 이런 전쟁 발발 초기에 유가가 오히려 안정화됐던 것들을 생각하면 전쟁으로 인한 유가 상승이 이미 이슈가 아니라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노동시장을 한번 보시죠. 이미 약 3년 전에 물가가 천정부지로 뛰기 시작할 때 약 세 가지 국면의 물가 상승 패턴이 있었거든요. 내구 제품, durable goods 가격이 엄청 뜨면서 가격을 견인했었던 인플레이션이 있었고, 그 이후에 서비스 가격, 미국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서비스 가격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소비가 워낙 탄탄하니까 서비스 가격이 인플레이션을 유도했던 그런 인플레이션 국면이 있었고, 전쟁으로 인한 원자재 가격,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을 끌어왔던 그런 인플레이션 국면으로 구분할 수가 있었는데, 사실 1년 전, 작년 초반부터 이 durable goods, 아까 말씀드린 내구재 가격들은 이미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durable goods 가격들을 제외하면 그동안에 좀 sticky했다고 하는 물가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까 언급드렸던 미국의 강한 노동시장, 또 이걸 반영한 강한 소비시장, 또 이걸 반영한 결국 서비스 물가였거든요. 그 중에서도 노동비용이 큰 영향을 끼쳤고, 역시 노동비용 부분은 지난달 파월 의장 코멘트에서도 알 수 있듯이 예의주시하고 있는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왼쪽 그래프를 먼저 보시면 노동시장 관련한 물가 지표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그 시간당 평균 임금이라고 해서 영어로 써서 좀 죄송, average hourly earning이라고 해서요. 이 시간당 평균 임금 수준은 2022년도 상반기 이후에 상단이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죠. 이 시간당 평균 임금은 좀 들쭉날쭉한 게 보통입니다. 그런데 상단 흐름을 쭉 보시면 이렇게 드라마틱하긴 하지 않지만 상단이 계속 하락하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지난달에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전전달 0.5% 상승해서 전달 0.1% 상승으로 많이 떨어졌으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 임금 성장률, wage growth라고 해서 임금 성장률도 전전달에 7.02 상승했던 것이 전달에 5.72%로 이 상승 강도가 조금 약해졌습니다. 물론 5.7%가 조금 높은 수치이긴 하죠. 그래도 추이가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이 추세적으로 보면 그래도 조금씩 하향 안정화 되고 있다 하는 것들을 유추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한층 누그러진 상승세를 보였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노동 관련한 모든 비용을 총망라한 지표입니다. ECI, Employment Cost Index라고 해서 노동 비용 지수라고 하는데요. 참고로 아까도 언급드렸던 지난달 파월이 그 코멘트에서 이 ECI 지표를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다고 언급했었죠. 이 ECI 지표도 작년 하반기 이후에 하락세가 지속적으로 계속되고 있고 앞으로도 지속될 걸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제 실업률이죠. 실업률이 이 검정색 그래프인데 3.7%에서 3.9% 소폭 상승을 했는데 저는 이 3.9%가 상당히 절묘한 수치 레벨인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4%를 보였다거나 4% 위로 올라갔으면 이건 조금 경기 펀더멘탈에 대한 훼손으로 해석할 수가 있었겠지만 3.7에서 3.9 수치는 0.2% 상승했으나 여전히 인플레이션을 촉발하지 않으면서 안정고용 수준이 얼마냐라고 할 때 보통 4% 봅니다. 4% 나이로라고 해서 4% 이하 수준에 머물면서 3.7에서 살짝 완화된 아주 절묘한 수치 영역에서 이제 시현을 했는데, 그래서 노동시장의 어떤 그 tightness라고 하죠. 노동시장이 굉장히 타이트하고 사람 구하기도 힘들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구하려면 임금을 더 줘야 되고 이런 상황이 이제 노동시장이 타이트하다고 표현하는데 그 타이트한 정도가 상당히 완화된 상황을 여러 지표들을 보더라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죠. 그리고 우리가 경기를 판단할 때 오늘 제가 뭐 경기 여러 가지 지표를 언급드리진 않겠지만 제가 볼 때 상당히 중요한 지표들이라서 언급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미국 경기 또는 어떤 나라든 경기를 볼 때 밑바닥 경제라고 할 때 뭘 보고 밑바닥 경제라고 할까요? 이제까지 말씀드렸던 뭐 물가 지표라든가 여러 거시 지표보다는 이 경제를 구성하는 주체들, 경제 주체라고 하면 크게 세 개가 있지 않습니까? 정부, 가계, 기업. 뭐 정부는 논외로 하더라도 가계나 기업의 재정 건전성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치지 않겠어요? 그래서 경제 주체별로 재정 상황을 먼저 한번 보자는 것이죠. 미국 GDP 대비 가계부채 수준을 오른쪽 그래프에서 보시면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정부나 민간, 공이 굉장히 꾸준한 관리를 진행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미국 GDP 대비 가계부채 수준이 작년 말 기준으로 64%까지 떨어져 있어요. 이게 얼마나 낮은 수치냐면 1994년인가 95년에 64% 초반대 이후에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이 정도면 굉장히 경제성이 좋다고 우리가 해석하는 수치 수준이고요. 그리고 좌측 그래프에서 기업들 상황을 먼저 한번 보죠. 기업들 상황 뭐 여러 가지 지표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high yield spread를 저는 보통 보거든요. High yield spread라고 하는 것이 기업들 중에서 신용도가 낮은, 돈을 빌릴 때 이자를 더 많이 얹어줘야 되는 기업들이 하이 일드 기업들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친구들이 발행한 채권을 투자를 할 때 내가 이 정도 이자는 더 받아야 되겠어 라고 하는 게 high yield spread입니다. 이 high yield spread를 보시면 파란색 그래프인데요. 현재 2.99%입니다. 이게 얼마나 낮은 수준이냐면 금융위기 이후에 가장 낮은 수준이고요. 미국 기업이 금융 상황, 다시 말하면 그 자금을 융통할 때 어떤 조건이 있는지를 나타내는 금융 상황, 더 나아가서 금융시장 전체의 이 자금 상황이 굉장히 양호하다는 뜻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미국 가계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미국 가계 부채가 현재 한 20 trillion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20.2 trillion인가 그런데 20 trillion 달러 중에 약 66%를 차지하는 것이 우리나라하고 크게 틀리지 않습니다. 모기지 대출입니다. 우리나라도 뭐 주택 구입할 때 사용하는 대출 규모가 뭐 가계 전체 한 7, 80% 육박하지 않을까요? 근데 그 모기지 대출의 연체율을 한번 보면 부도율보다 더 빨리 오는 게 연체율이지 않습니까? 이 녹색 그래프로 연체율이 지금 1.69%입니다. 이게 역대 가장 낮은 수준이에요. 그래서 가계 재정 상황도 상당히 건실한 상황이다. 다만 이 빨간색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전미 신용카드 연체율이 3.1% 수준, 전체적인 수준으로 낮긴 한데 계층별로 보면 취약계층이 약 한 30%까지 높아지는 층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하는 언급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사견이긴 하지만 사실 그 저소득층은 경제나 또는 자본시장에 크게 미치는 영향이 그렇게 크진 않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경제 전반에 미칠 파급효과가 그렇게 클까 하는 의구심은 있습니다만, 그래도 이 신용카드 연체율이 계층에 따라서 많은 곳은 한 30%까지 육박한다는 얘기는 우리가 무시할 수 없는 뭐 수치가 아닐까 하는 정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까지 봤던 것처럼 미국 경제는 여전히 견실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또 결국 개선세를 지속하지 않겠습니까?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이번 주에 이제 월가 컨센서스를 보면 심지어 오는 3분기 기업 실적 예상치도 상향 조정을 계속해서 하고 있다고 하는 소식이 들려와요. 따라서 견조한 경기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하는 주식시장도 결국 우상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실 연초에 제가 1월 2일 날 올려드린 자체 유튜브 연간 전망에서 이제 Bumpy Rise라는 제목으로 올렸었는데 그 흐름 그대로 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복귀해 보시면 연초 이후에 약 3달 동안 뭐 금리 이슈, 뭐 어떤 이슈, 심지어 엔비디아의 가격, 실적 발표 날 20 몇 프로가 빠졌으니까 그런 여러 가지 작은 작은 이슈들 때문에 주식시장이 조정을 받았다가도 그 전고점을 가뿐히 넘기는 bumpy한 rise를 보이고 있는 그런 흐름대로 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가격 부담이라든가 뭐 이런 실적, 물가 우려, 그리고 연준의 어떤 향후의 스탠스 등의 우려에 따른 아까도 말씀드린 이제 덜컹덜컹하는 에도 불구하고 결국 우상향하는 그림이 될 거고 지금도 그러고 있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이렇게 이게 견조한 사운드한 펀더멘탈을 해보면 저희 회사는 여전히 10년물 국채금리 수준을 사실상 4.5% 수준이 적정 밴드가 아닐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하반기로 가면서 연준이 한 두세 차례 금리 인하를 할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정책금리 영향을 받는 10년물 금리 같은 경우는 한 3% 중반까지도 하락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만 그게 이제 하반기로 가면서 정책금리가 인하하는 시동을 걸어야 이제 그때 영향을 받겠죠. 그래서 그 전까지는 뭐 다시 말씀드린 상반기 중까지는 10년물 국채금리가 4%를 깨고 밑으로 떨어지기 쉽지 않지 않을까. 저희가 작년 말부터 계속 같은 전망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두 가지 투자 전략을 한번 뽑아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금리 인하가 상반기냐 하반기냐, 저희는 하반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시장 컨센서스로 이렇게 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쨌건 올해 금리 인하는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내년도에 회사채 만기 도래하는 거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미국 중앙은행도 결국은 인하를 하긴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금리 인하가 결국은 자본시장에는 상당히 상승 모멘텀을 강하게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1984년도 이후에 이 좌측 오른쪽 그래프에서 보시면 연준의 금리 인하 시점 이후에 1개월, 3개월, 6개월, 1년간 S&P 500 주가 상승률을 저희가 평균을 해놓은 겁니다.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경기 침체만 아니라면 모든 경우 주가는 계속해서 상승을 했었죠. 저희 회사는 경기 침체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이제까지도 보고 있었고 앞으로도 그렇게 보고 있다고 볼 때 하반기 이후에 금리 인하한다? 그러면 주가 상승 여력은 여전히 있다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향후에 약간 해묵은 얘기일 수도 있는데 저희가 1년 반 동안 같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향후에 물가나 금리 수준도 한 2년 전에는 제로 수준이었잖아요. 그런 수준보다는 level up 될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경기가 그만큼 견조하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죠. 그리고 시중의 유동성도 아직 풍부한 상황이고, 그래서 물가나 금리 여기에 맞춘 또 금리 수준도 과거 2년 전 제로금리보다는 조금 더 상향된 level up된 상황으로 이제 고착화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에 따라서 투자 전략도 수립을 해야 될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12페이지를 연결해서 보시면 원래 그 정책금리가 지금 5.5% 상단이 5.5%인데 이 연준위원들 연준에서 정책금리를 결정을 할 때 참고하는 금리가 중립금리라는 게 있습니다. 중립금리는 사실 몇 프로다 딱 정해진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통상 2.5% 수준이라고 봐요, 지금. 그런데 어제 미국 시장에서 재밌는 소식이 전해 왔더라고요. 이 미국 중앙은행, 아까 말씀드렸던 중앙은행이 정책금리 기준으로 삼고 있는 이 중립금리를 시장에서 벌써 현행 2.5%에서 한 3에서 3.5% 수준 상향 조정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목소리가 벌써 나왔다는 것이죠. 사실은 작년 여름에 제가 이 얘기를 먼저 했는데 너무 빨리 한 것 같아서 더 이상 언급을 안 하고 있었는데요. 이게 많은 의미를 갖는 것이죠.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제까지 고금리에도 불구하고 미국 경제가 잘 버티고 있다는 것을 내심 인정을 한다는 의미일 수가 있는 것이고, 이런 추세대로 간다고 하면 향후 투자 전략을 적당한 수준의 고금리 상황에 맞춰서 수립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이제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2년 전부터 이런 상황을 가정을 계속하고 있었고요. 뭐 지난 유튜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서 과거 대비 이제 다소 높은 수준의 level up된 수준의 물가 금리, 여기에 적합한 투자 전략을 저희 4개 포트폴리오의 일정 부분 다 반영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다시 요약드리면 오늘 FOMC 진행을 하고 있는데 FOMC 성명서 내용은 크게 안 달라질 겁니다. 지난 연말까지 좀 매파적인 스탠스였다가 지난 1, 2월 달, 2월 기준이죠. 2월 달에 좀 완화된 dovish한 코멘트를 계속 코멘트로 바꿨거든요. 그런데 이 중앙은행이 존재하는 이유가 이 큰 틀에서의 시장의 규칙을 정하는 것이고 그 시장의 방향을 끌어가는 선도적인 역할을 한다고 볼 때 연말에 hawkish한 코멘트 스타일을 2월 달에 dovish하게 바뀌었단 말이죠. 근데 그걸 또 다시 물가가 2월 달에 좀 떴다고 해서 이번 오늘이나 내일 발표하겠지만 코멘트 내용이 다시 hawkish하게 바뀔 거다 이러면 중앙은행이 이랬다 저랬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오히려 더 신뢰성을 잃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노골적인 dovish한 코멘트는 아니겠지만 경기 탄탄할 거고 data dependent 여전히 할 거고 물가가 계속해서 하락하는 추세가 고착화될지 좀 더 확인할 거고 이런 수준의 어떤 뉘앙스로 코멘트는 달아주지 않을까. 물론 정책금리는 여전히 동결을 하겠죠. 그래서 그 정도 수준. 그래서 시장 변동성이 이렇게 크지 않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 2008년도 금융위기 이후에 새롭게 이 시장을 조작한, 시장을 끌어가는 툴을 도입한 게 양적 완화와 forward guidance잖아요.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중앙은행이 존재하는 이유가 앞으로 끌어가는 방향을 이랬다 저랬다 계속 바꾸게 되면 신뢰도가 떨어진다는 것이 forward guidance의 중요도가 떨어진다는 얘기거든요. 그런 forward guidance의 중요성을 계속해서 유지를 하기 위해서라도 2월 달과 크게 달라지지 않은 약간 dovish한 코멘트 스타일을 내보내지 않을까 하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 상승 여력은 충분히 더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저희가 뭐 근거 없이 무조건 좋을 거다 좋을 거다 맹목적인 어떤 그 낙관론보다는 이 거시 상황이라든가 기업 이익 개선세가 계속 더 상향 조정되고 있다든가 대표 종목인 엔비디아의 기업 실적을 주가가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측면이라든가 또는 가계나 기업들의 재정 건전성이 여전히 좋은 상황이라든가 또 오늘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진 않았지만 만성 적자국인 미국의 경상수지가 오히려 회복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지금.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더라도 미국 경제 어떤 질적인 성장, 경제 회복세는 꾸준히 유지되지 않을까? 거기에 따라서 기업들의 실적 양호해질 거고 그걸 또 반영하는 주가는 여전히 상승 여력이 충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걸로 좀 마치겠고요. 최근에 꽃샘추위가 좀 기승을 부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사실 감기 때문에 목 상태가 좀 안 좋은데 양해 부탁드리고요. 다음 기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